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 연등을 들어 세상 밝히자. 우리의 마음 열어주시는 님, 너와 나의 손을 잡아주시는 님, 봄꽃이 피고 새가 날고 바다에 고기 힘차고 살아있는 모든 생명 즐거이 함께 노래하네.
아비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닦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사람 일단은 가장 신기하고 승가제 모지사바.
이번 점등의 특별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까지 해보지 않았던 것을 한번 해보면서 2028년 태화강 국제정원 박람회에 맞추어서 여러 가지 이 태화강의 아름다움과 또 울산의 태화강을 중심으로 한 역사, 문화 모든 것들이 제대로 조명되어질 수 있도록 하는데 역점을 두고 저희들이 올해 25, 26, 27, 28 4년차 계획을 두고 여러 가지 일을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 불을 밝혀줄 저 LED 그 점등탑은 사실 우리나라 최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초니까 세계 최초이죠? 아유, 감개무량합니다, 정말. 네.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의 빛을 세상에 밝히는 점등식을 봉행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찾는 길을 일려주셨습니다.
BBS 울산 불교 방송국에서는 이런 행사를 더 빛나게 해서 우리 시민들과 불자들이 즐거운 연등축제가 될 수 있는 행사를 하는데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오늘 하는 연등축제와 내일 또 해야 하는 그 법요식, 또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우리 불자 여러분들과 다 힘을 모아서
봉축 불, 더, 승, 점등. 네, 부처님 오심을 찬탄하는 조명이 밝았습니다. 올해 봉축탑은 간월사지탑을 모셔서 울산 불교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미디어 영상탑으로 제작됐습니다. 이 영상탑은 울산 불교의 미래를 상징하며 봉축 기간 내내 빛을 밝히고 우리 시민들에게 기쁨을 전할 것입니다. 모두들 큰 박수로 기쁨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참석자들 모두 점등탑을 향해 합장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사홍서원을 진행하겠습니다.